세부터 십이 세까지 티켓 가격 이십 달러다. 자, 소희야, 이거 있니?
네.
어디 있어?
세 번째.
어, 여기 있네? 그지?
네.
이건 맞네? 동그라미. 날씨가 여전히 추워서 일부 동물들은 실내에만 뭐 그 animal만 찾으면 되겠네. 그 바로 밑에 weather is still cold. Some animal like snakes and turtle will stay only indoor. 실내에 있다는 얘기네. 맞네. 이 정도 하나 알죠? 동그라미. 그럼 마지막 무료 셔틀버스가, 그럼 무료면 free만 찾네. Free 여기 있네. Free. Free 셔틀버스가 departs가 뭔지 모르지만 subway station every thirty minute, 매 삼십 분마다. 오 번 맞네. 그럼 세모인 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답이 이 번이 되겠네.
네.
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.
네.
자, 그렇게 뒤에 문제를 풀어보세요. 시작.
이십팔 번이요.
그래서 뭔 뜻이었어요?
네, 이십팔 번.
Last 그거.
어떻게 어떤 거요? 어, admission이 허락이야. 그러니까 세 시 삼십 분까지 입장을 해야 되는데 끝나는 건 네 시 삼십 분에 끝나요. 이 얘기예요. Admission은 허락이란 뜻이에요. 자, 이십팔 번 풀어보세요. 이십팔 번 틀리면 진짜 화낼 거예요.
네.
진짜 화낼 거예요. 이십팔 번 너무 쉬워요. 자, 다 풀었죠?
오.
네?
어.
<laughs> 그래도 끝까지 봐야.
어, 그래, 어, 좋아요. 그런 자세. 그래도 끝까지 봐야죠. 다 풀었지만.
어,
어, 그, 어, 어, 그런 말이 나오면 안 되는데, 어, 그런 말이 왜 나오지? 여러분들은 주말엔 수업이 없어요?
주말에 있어요, 수학.
주말? 아,
없어요. 없어요.
저한테 숙- 숙제 완전 많이 냈어요.
뭐 많이 냈다고?
수학 숙제 완전 많이 냈어요.
수학 숙제 많이 해야 돼요. 근데 영어는 제가 왜 그러냐면 싫어하지 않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, 지금. 영어는 싫어하지만 않으면 어떻게든 돼. 근데 수학은 지금부터 막 쌓아야 돼. 근데 영어는 손 놓으면 끝, 끝이야, 끝.
그럼 끝이에요.
수학도 너무 끝이에요.
수학은 그래도 부, 분야가 있잖아, 분야가. 영어는 중학교 수학이고 영어 고등학교 수학, 고등학교 수학이 고, 고삼 수학이에요.
아이고.
아, 영어예요. 똑같아요. 쭉 쌓이는 거예요, 그냥. 아, 뭐, 뭐 고삼이라고 고일이라고 다른 문법 배워? 어차피 똑같은 문법 배우잖아.
네.
음.
그래서 손 놓으면 그냥 끝나요. 네. 그래서 싫어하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. 그래서 최대한 숙제를 줄여줍니다.
영어요?
어, 지금 단어하고 그 복습한 거 숙제 안 내주잖아요. 뭐 문제 푸는 거 아니죠.
네.
원래는 문제집 하루에 이십 개씩 이십 문제씩 풀어오고, 그래서 교재 이렇게 문제 푼, 문제집 이렇게 어, 백 페이지짜리 줘서 이거는 이번 달에 끝내는 거야.
<gasps>
저도 그렇게 해봤죠. 근데 애들이 실력은 올라가는데 고삼 때 손을 놔요. 아이씨, 안 해. 제일 먼저 손을 놔요. 그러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어르고 달래는 중이야 너희들 지금. 우쭈쭈쭈쭈. 그래서 이십팔 번 답이 뭘까요? 뭘까요?
아니에요?
뭘까요? 뭘까요? 아, 이런 젠장.
왜요?
자, 제가 항상 일치 문제는 뭐가 중요했죠? 일치하는 것이냐 일치하지 않는 것이냐, 그게 중요하다고 몇 번이나
아,
알지 않아.
말했죠?
선배.
역시 우리 선배님!
선배로서.
와우.
제가 왜냐면 선배님은 저 앞에 수업할 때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 일치 문제는 항상 이십오 번을 했었거든요. 여러분들 안 했지만 이십오 번 때 제가 뭐랬어요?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냐가 가장 중요하다. 그것 때문에 틀린 경우가 제일 많다.
네.
그래서 보기에 보기에 막 답이다 이렇게 표시하지 마시고 일치하지 않는 건 긋고 일치하는 건 동그라미 쳐야지 실수를 하지 않는다. 딱 그렇게 풀었죠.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.
네.
알죠? 그러니까 우리가 풀 때 그래야 실수를 안 해. 자, 보기 일 번 봐봐. 사월 십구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열린다. 체크하지 말고 이게 일치해 일치하지 않아.
일치하지 않는다.
하지 않아요.
사월 십구일 한 시부터 세 시네. 그러면 보기 일 번에다가 이렇게 그어놔야 되는 거야. 일치하지 않으니까.
네.
그래야지 안 헷갈리는 거야. 그 이 번 볼까? 켈튼 센터 커뮤니티로 진행된다. 저기 보시니까는 두, 그 바로 근데 켈튼 센터 나와 있는데 여기서 진행된지 애매하지? 그럼 이 번은 뭐 해야 돼?
세모.
세모 하는 거야. 그럼 이제 삼 번을 봐. 참가자는 두 시부터 양말로 장난감을 만든다. 자, 두 시부터 보니까 여기 timetable의 두 번째 거네. 밑에 거. 두 시부터 세 시까지 flower pot cover를 만드네. 화분 커버 만드는 거네. 장난감 만드는 거 보니까 위에 있는 toys. 한 시부터 두 시까지네. 그럼 삼 번은 어떻게 된 거야? 틀렸네? 그럼 그어야지. 아, 내가 문제를 잘못 읽었나? 확인하고 풀 수 있는 거야. 알겠죠?
네.
그럼 내가 문제를 잘못 읽었나 봤더니 어? 일치하는 거 찾기였네? 확인하고 이제 사 번을 보는 거야. 사 번 참가자는 사용하지 않은 깨끗한 양말을 준비해야 된다. 보니까 그 밑에 used but clean. used but이네. 사용됐던 거네.
네.
그지? 그럼 사 번도. 근데 사 번 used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그건 세모해. 모르겠어요. 세모해. 그러면 오 번 봐. 참가비, 참가비는 재료비를 제가 일 인당 오 달러다.
오 달러 per person including the cost for material. Including이 무슨 말인지 알아야 풀지. Include가 무슨 말 같니?
우와.
포함하다.
포함하다. 그럼 오 번은 맞네. 아니, 맞네가 아니고 틀렸네. 어. 자, 요렇게 하면은 이제 답이 이 번 아니면 사 번에서 찍는 거야. 참가부치 사용하다. Used가 참가하다는 말이 제일 맞는 것 같아. 이 번이 아니 틀린 것 같아. 그래서 이 번이 맞아. 그래서 답을 이 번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이거 체크부터 열심히 훈련을 하셔야 돼요. 지금부터. 알겠죠?
네.
오케이. 좋아요. 이십구 번을 맞추면 수업 끝내겠습니다.
오.
한 명이라도 맞고 이유를 말씀하시면 수업을 끝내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분 동안 풀어보세요.
마지막. 이, 아, 이유 정확하게 맞아야 되나요?
아, 제가 여러분한테 원하는 수준까지만 더 하시면 돼요.
네.
자, 풀어보세요. 밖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나는데? 안녕하세요. 어? 정말 어렵다. 문법 문제는 항상 어려워.
어려운 거예요, 이거?
어렵죠.
<gasps> 정답률 몇 퍼센트?
아, 정답률은 사십 퍼센트지만 여러분한테는 어렵다는 거죠.
음.
자, 야매로 푸는 법 말씀드릴게요.
네.
문법 문제는 항상 예전, 지금은 안 그렇지만 학교에서건 수능에서건 이건 변별력을 주기 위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 못 사람 불러내는, 불러내라는 거.
음,
그래서 답을 일, 이 번에 두지 않아요. 오래 풀게 하려고. 그렇다고 뒤에서부터 오는 새끼들이니까 오 번에 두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까지 정답 가장 높은 건 삼 번하고 사 번이에요. 그리고 이제까지 정답이 가장 많았던 거 피피, 이디 붙은 거. 그 다음 두 번째 아이엔지, 동명사나 현재분사. 그 다음 what. That이 제일 답이 아니에요. 왜? That은 관계대명사도 that, 관계부사도 that, 접속사도 that, 컴마가 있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that은 다 맞아요. 그래서 이제 답 일 순위 피피, 이 순위 아이엔지, 삼 순위 what이에요.
음,
아,
그러니까 학교 시험도 이건 통용이 돼요. 학교 시험도.
음.
왜냐면 피피가 제일 어려워요. 왜 어렵냐? 얘는 과거 동사하고 똑같이 생겼고 해석도 해야 되고 비피피인지 피피인지도 풀어야 되고 제일 어려워요. 제일 어려워요.
야매.
자, 자 그러면
해결.
써놔요. 필기. <laughs> 이거 필기예요.
아,
야매.
야매, 야매티.
야매. 야매.
뭐였죠, 쌤? 뭐, 뭐, 뭔 영어였죠?
네?
야매 영어 아니었는데.
야매형 고쌤이야. 아, 아니구나.
뭐였죠?
영보, 영보쌤.
영보.
이제 자, 답은 삼 번과 사 번 확률이 제일 높고, 네, 이거 이걸로 풀어서 틀렸다고 뭐라 하면 안 돼요.
영보세이. 사 번입니다.
그 다음에 정답 확률은 P, P, I, N, G, what 이 세 개가, 이거는 근데 확률로 제가 말하는, 이거는 확률로 이미 다 분석을 마쳤어요.
밑줄도 쳐야겠다.
아이고.
이제가 정답이 가장 많은 게 뭔지 하나씩 다 분석해서 한 거야. <laughs> 이런 심심한 별짓을 다 해요. 왜 이러고서 밤에 왜 이러고 있었을까 내가. 자, 그러면 우리는 based 아니면 what이 답일 거예요. 자,
고쳐도 돼요?
지금 고치셔도 되고 다수결로
사 번이다.
아, 그,
되면은 지금 끝내고 안 그러면 설명할 거예요.
그쵸, 정답이 삼, 사 중에 하나예요?
어, 어, 야매로 하면.
아니, 응?
야매로 하면.
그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?
어, 어, 그지. 야매는 백 퍼센트가 아니야. 한 팔, 구십 퍼센트 되는 게 야매야.
뭐 거였어?
사 번.
나 이번 했긴 했는데. 나 사 번 할까?
자,
아, 나 이 번 했다. 나 너 그 엘와이 붙어서 한 거지.
어.
자,
아, 그냥 나 그냥 내 거 할래.
소희 몇 번?
저 이 번이요.
삼, 사 번 중에 하나라니까 왜 그러는 거야?
아니, 근데 페이크일 수도.
어,
사 번입니다.
사 번.
아, 사 번인 것 같긴 한데.
삼 번. 삼 번. 어, 이러면 야, 다수결 안 되잖아.
아니,
한쪽만 보라. 자, 이 번 답 아니야.
네, 제가 제 제가 모을게요.
아니 아까 들어봐. 전치사 했잖아. 전치사였나? 아니 저거 있잖아.
자, 삼 번 하나 삼 번 하나니까는 한 명이 고르면 이제 되는 거야.
어떡해? 아, 설득해봐, 빨리.
너무 많이 맞는데.
이 분 빨리 가느냐, 이 분 늦게 가느냐.
아, 빨리.
아, 저거 일이 맞아.
그럼 나 사 번 해, 그러면?
해.
사 번, 사 번이요.
근데 몰라 사실.
수업 끝. 오. 삼 번이야.
뭐야?
설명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.
와, 대박.
아, 아.
아니 that which 나오면 당연히 what이지.